어. 다이 o k a e 지 g 이 g e No, 나나나 o no. s h e 오케이. a y 이 k a e n g 나나 e Bye, four, three, two, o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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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ondosit, okay, okay, okay. Condosit. No, no, no. Spin u 안패 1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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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s h 푸시푸시푸시 s h p u 푸 h push p u 푸 h p 드 돌려봐 u s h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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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u 기한다 u 기하는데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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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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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조심, 초코 조심. 온다 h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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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카운터 p u s 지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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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u 이젠 오픈 신플한 번에 끝나는데 안 뜰까? 안싸울래 돌돌돌돌 돌돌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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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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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r d 피인게이지웨웜워알디피 s 인게이오 쓰리 투원알디피 s r d 피스알디 컴돌 시트 컴돌 시트 웨스트 웨스트 인게임 마이 오 쓰리 투원 나나나나나나 나이스 컴돌 시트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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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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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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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디 주디 인사이드 디 컴사스이컴사스이트컴사스이트컴사스이트컴사스이컴사스이컴사스이트 바치 레림 스렐름 쥐방 없어지잖아 상 대가 오케이 컴사스이트안 돌렸어 안 돌렸어 안 돌렸어 컴사스이컴사스이트 웨스트 웨스트 온미래드 웨스트 온미래드 봐오 얼브리언 쓰리 투원 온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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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스이트컴사스이트다 퍼져서 머리더요뽀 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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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스피드 나 스피드 나 스피드 스컵스컴돌스놀스팁놀스팁 5세컨드 노스 팁인게이지5오3 2 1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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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라 홀돌돌돌 홀드 홀돌 홀드 스프레드 스프레드 싸가졌어헛아 상겟 상겟 풀채싱 풀채싱 씨발라나 씨발나나 아닌 거 상퇴 와줘 아이디 아 온몰드 온몰드 패스 레디 오믈드 펜슬레디? 아니야 성입 오믈 오믈드 아, 펜슬레디? 어 너무 나무 너무. 오믈드 펜슬레디? 위카운터 레디. 후드 아, 돌려. 어, 머리 돌려봐. 머리 돌봐. S 파프샷 나와. S 트빈게트 봐. 고 쓰리. 투. 원나나나나 나. 뿡 꺼져. 발 빼이. 그냥. 멀리서 접근. 쥐쥐쥐. 체쉬. 써씨 써씨. 컴드 슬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컴 슬트. 컴드 슬트. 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에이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프레 오해. 와, 아니, 아니. 시발 진짜 히렇해히렇해 아, 프레드, 프레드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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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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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 컴, 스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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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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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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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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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컴, 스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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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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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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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컴, 미 컴, 미 컴, 아이저 컴사스 플랫 컴사스 플 컴사스 플랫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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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 머리 돌려봐, 머리 돌려봐, 머리 돌려봐, 푸드 푸드 파포션파포션 나와, 파포션 나와, 퍼포션 먹어 지금 야, 지금 포션 먹어 지금 포션 먹어 지금 이제 컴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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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기스컴오스 컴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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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발자발 자발 자사스 컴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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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키엔터 키엔터 와야 라인스 라인스 잡았어 잡았 컴서스 이트 컴서스 트나 이번에 살려줄 게임이래, 컴서스 이트 컴 웨스트 컴 웨스트 컴 웨스트 님이죠컴 웨스트 컴웨컴 웨스트 플리즈컴 웨스트 컴 웨스트 빨 땡겨라 컴 웨스트 원일이다 우리 원일 야 온다 온다 원하면 온다 공업선 오는 거야 공업선 무조건 오는 거야 말했다 내려줄 게게이즈 위 e c o u n t 카운터 위 We c o u n t e 어, 에 사스 인게지 빠. 오 마딩게지 세리, 두. 마딩게지나 마딩게지나 마딩게지나. 알았어, 나았어 오케이 컴, 컴, 컴 세트. 컴더 세트. 받아야 돼. 힐 하나야, 힐 하나야. 생각해. 힐 돼. 하나야. 컴 세트. 힐을 봐, 피하지 마, 제발. 육덕님, 뭉쳐, 뭉쳐. 인사이 주디, 인사이 주디. <목소리> 웨스 주디, 웨스 주디, 웨스 주디, 웨스 주디, 주디 힐업 주디 힐업 웨스 come s o u 미레드 빠이 보 쓰리 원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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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렛츠 컴사스풀스프레드풀 스프레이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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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살렸어 오케이 오케이 come south c o m 야 얘네 올거 얘네 올거 아처링 기준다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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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퍼져 퍼져 자자 박은다 박을게 박을게 누컴놀수있 머리 돌려 머리 돌려 뭐냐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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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스 다이마커 인데 이 다이마커 보 쓰리 투원 다이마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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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봐가 아 시발 진짜 어프프레스프프레흩흩져흩흩져 스프레드, 흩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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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흩어져 n put o 힐러 패 t on, put on, put on, put o 온다 u t on, p u 온 on, 온다 t o 온다, u t on, put on, put on, p 다이 on, put on, 아 u t on, put on, put on, put on, put 마 n 프리 t 이 n put on, p u 나 on, put on, put o 스프레드, 스프레드. 컴놀스 스프레드, 놀스 스프레드, 놀스 스프레드. 우 돌릴게요. 어픈. 야 이거 선일좀 줘봐. 앞에 앞에 힐 줘야 돼. 놀스, 놀스 스프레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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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놀스 이트, 컴 놀스 이트, 컴 놀스 이트, 컴 놀스, 컴 놀스, 컴 놀스. 포션 먹어. 포션, 포션, 나 포션 나. 사들라사들라 사. 히로. 히로 라하고 히로 하라고아 씨발. 컴놀스 오명오 운명이 또 바이퍼. 우리 나나 컴 o 스 e 트 o 겨줘야돼 m 다 c 겨 m e c o 컴 e c o m 컴 come, 컴 o m e c 컴 m e c 트컴 e c 컴 m e 컴 o 스 e c 컴 m 스 c 컴 m e come, come, c 컴 m e come, 하�성. come, c 컴 m e come, come, c 컴 m e come, c 스 m e 먼컴해 e come, come, c 컴 m e come, come, c 컴 m 스 컴돌스. 컴돌스 컴돌스. 컴돌스컴돌스컴돌스컴 e 스컴 m e come, come, c 컴 m 을 c o 컴컴 컴 o 스컴 e 스컴 e 스컴 m 스 e r 로 e c 주디 놀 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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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e c o m m e r 주디 주 o 주디 주디 주 e c o m m 컴 r c e Commerce Commerce c o m m 오 r c e 오 o m m e 오 c e Commerce c o m m 온다 온 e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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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merce c o m m e r c 어 c 어 m 어 머리 돌려 okay. 머리 돌려 okay. 머리 돌려 머리 돌려 머리 돌려 머리 돌려 머리 돌려 머리 돌려 e r c e Commerce 들래어 들어 들어왔어 오케이 일이이 okay, 블라이트 왔어아예그 아, 온도 그가 그, 그, 다이마 다이마이인지 빠이. 3 2 1 다이마커 다이마커 다이마커. <목소리> 죽여야 돼. 죽여 죽여야 돼, <목소리> 죽여 죽여 죽여. 나이어나이어 스프레드 스프레드. 싸이 네, 사스 스프레드다 뭉쳐봐 다 뭉쳐봐 다 퍼져봐 다 퍼져봐. 스프레드 스프레드 다 퍼져라 했다. 힐러두명지 말고. 아 머리 돌렸어요. 싸 게지 이3 2 1미 온미 온미 온미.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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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Come, s 얘네 s 원이야 e i d e 퀸터. 터 e idea. Quinto, quinto, quinto. Borituluba, s i m b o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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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게지 그냥 b o r i t u l u b 원 나나나 b o r i t u l u b a Simborituluba. Come, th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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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h o 눈치 2초 힐러 힐러 때봐 힐러 때려봐 다이마커 다이마커 캔터 패봐 다이마커 렐루밍 게이지 받게 다이마커 게이지 레이 와 다이마커 보 아, 쓰리 투원 다이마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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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한다 제발 여기한명더더 미비 한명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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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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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다 야저뭐 붙여 누가 끼었어 히로 해봐 히로 해봐 뭉쳐서 히로 해봐 뭉쳐서 히로 해봐 컴싸 스트 컴싸 스트 컴사세저활자세어 알아, 알아, 아트오미 오미레디바. 쓰리, 투, 오미오미오미오미오미. 온다, 온다, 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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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나. 퍼져, 퍼져, 퍼져. 야야야, 다 막고 제발. 인들아 딜러들은 딸피를 잘 봐야 된다. 딸피를 보면은 <laughs> 이겨. <이어>. 제발 막고. <다이아만큼. 웃음> <목소리> 때려 그렇지 이겼다 씨발 홀더 홀더 투핀 루팅해줘 나 시발 루팅 못해 어, 후드 후드 사만 더블 시 사만 더블 시 사만 더블 시 인게지 오미레드 마딩 게지 파퍼션 해야지 파퍼션 나오 인게지 바이 보 스리 투원오미미미미미야나그이 없다 아나옥서스트옥서스트 <laughs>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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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목소리> 온다 나나나나스트가이시이

여기 힐러 세 명이 죽이 이거 냐다이다영 공격으로 바꿔, 공격형으로 안 죽는다고, ㅅㅂ 아, 이왜 이렇게 웃긴 거야, 도연님이랑 ㅅㅂ 아 ㅅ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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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들아이러들은 <laughs> 딸피를 잘 봐야 된다이지 ㅂ <laughs> 나이스, 딜 <laughs> 아, ㅅㅂ 웃겨가지고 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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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봐 저거 어떻게 이겨지, 밖에, ㅅㅂ 아 쓰리 이런 빨리 뛰어 새끼. 뭐 새끼. 별로 안 했네. 뭐이 새끼.